16강 15일차 단어 σάββατον, 안식일이라는 뜻이죠. 뭐 히브리어에서 나왔지만 영어도 Sabbath 기억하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Κύριος ἐστιν τοῦ σαββάτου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 여기는 관사가 없고 κύριος에는 없고 앞에는 없고 여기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에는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자가 주인이다 그 얘기예요. 어디에 주인이냐? τοῦ σαββάτου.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ἐντολή ἐντολῆς 계명이라는 뜻이고요. αὕτη ἐστὶν ἡ ἐντολή ἡ ἐμή. 관사가 있는 거는 관사가 없는 거가 되고 지시대명사가 다른 일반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αὕτη ἐστιν 이것은 ἡ ἐντολή ἡ ἐμή 내 계명이다. 이렇게 되겠고요. πιστός 충실한 진실한 이런 뜻인데 πιστός πιστή πιστόν τοῖς ἐν Κολοσσαῖς ἁγίοις καὶ πιστοῖς ἀδελφοῖς ἐν Χριστῷ. 요걸 한번 묶어보면 골로새에 있는 아무에게, 그러니까 편지의 양식이죠. 거룩하고 신실한 형제들에게, 골로새에 있는 거룩하고 신실한 형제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말로 딱 떨어진다기보다는 편지의 양식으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다음에 πλοῖον, 요거는 배 선박이란 뜻인데 사실은 선박은 좀 크다는 의미고 그거는 ναύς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ναύς가 따로 있고 그런데 이 ναύς라는 단어는 그 사도행전인가 한 번 정도 나오고요. 대부분 πλοῖον인데 갈릴리는 큰 곳이 큰 바다가 아니기 때문에 작은 배일 때는 πλοῖον을 씁니다. 그래서 ἀπῆλθον ἐν τῷ πλοίῳ, 배를 타고, 요 경우에는 ἐν을 배를 타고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ἀπὸ 더하기 ἔρχομαι 떠났다. 어디로 떠났냐? εἰς ἔρημον τόπον κατιδίαν. κατιδίαν도 묶어주셔서 따로 홀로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고 εἰς ἔρημον τόπον 한적한 곳으로, 한적한 곳이니까 광야가 된 거고요. 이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없다는 게 강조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ἔρημος를 분류할 때 광야라는 의미의 여성명사로 보기보다는 요거 자체가 어떤 형용사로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ἀπολύω, 풀어주다, 해방시키다인데 λύω에 그 문법할 때 제일 많이 하는 λύω 앞에 분리를 나타내는 전치사 ἀπό가 쓰이게 된 거죠. ἀπολύω, 풀어주다, 구하다, 해방시키다. Ταῦτα εἰπὸν ἀπέλυσεν τὴν ἐκκλησίαν.
이것들을 말하고 나서 ἀπέλυσεν, 여기 엡실론이 중간에 들어가 있고, 왜요? 전치사하고 동사 어간이 붙을 때에는 사이에 들어가죠. ἀπέλυσεν τὴν ἐκκλησίαν, 그 모임을, ἐκκλησία가 꼭 교회가 아니라 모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모임을 해산시키셨다. καρπός καρποῦ, 열매, 결실 이런 뜻이고요. καρπός, ἀπὸ τῶν καρπῶν αὐτῶν, 그들의 열매에서, ἀπὸ 어디 어디에서 이런 뜻이니까 열매로부터 ἐπιγνώσεσθε αὐτούς, γινώσκω가 미래로 가게 되면은 γνώσομαι가 되니까 거기에 ἐπί가 붙은 형태죠. 그들의 열매로부터 너희가 그들을 알 것이다. 요 얘기고요. πρεσβύτερος, 뭐 τερός 하면은 비교급인데 요거는 더 나이든, πρεσβύτερος, πρεσβύτερα, πρεσβύτερον 이렇게 되는데 προσκαλέσασθω τοὺς πρεσβύτερος τῆς ἐκκλησίας, 이거는 불러라, σάσθω, 부정과거의 명령법이 되겠죠. 교회에 더 나이든 어른들을, 장로들을 불러라, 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저기에도 동사가 나왔고 φέρω, 이게 굉장히 변화무쌍하게 변하는 단어인데 동사들은 나중에 묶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φέρω, 옮기다 이 얘기인데 이게 φέρω 자체보다도 부정과거의 ἐνέγκα로 많이 나오죠. 이거 ἐνκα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고요. ἐνέγκα τὸν υἱόν μου πρὸς σέ, 내 아들을, 내 자식을 당신에게 데려왔습니다. 이 얘기가 되겠고요. 다음에 φημι 말하다, προφήτης가 여기서 나온 거죠. φή가 이제 말하다는 그런 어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동사고 ὁ δὲ Παῦλος εἶπε πρὸς αὐτούς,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말했다. 요 φημι 동사의 변화도 조금 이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εἴτε, εἴτε, εἴτε 반복해서 나오면서 뭐 또는 뭐 또는 만약이라면 이거나, 그러니까 여기선 이거나가 될 텐데 고린도전서 10장 31절 εἴτεν οὖν ἐστίετε, 그러므로 너희가 먹던지 εἴτε πίνετε 마시던지 εἴτε τι ποιεῖτε 무엇을 행하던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이제 그 뒤에 나오겠죠. 그리고 γραμματεὺς, γραμματέως 서기관, 선비 이런 뜻이고 εὐς로 끝나면 ἐος 이렇게 변하고 남성입니다. συνέρχονται 다 모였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πάντες οἱ ἀρχιερεῖς, 그러니까 여기에서 ἀρχιερεῖς καὶ οἱ πρεσβύτεροι καὶ οἱ γραμματεῖς, 그래서 서기관, 장로, 여기는 대제사장이요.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들이, 그러니까 모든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들이 다 모였다, 모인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δαιμόνιον, 귀신이란 뜻이고 중성이고요. καὶ τὰ δαιμόνια πιστεύουσιν καὶ πλησίουσιν, 귀신들도 믿고 떠든다, 이 얘기입니다. 중성일 경우에는 복수여도 단수로 사용될 경우도 있고 이처럼 복수로 사용될 때도 있고, 그렇죠? ἔξω, 바깥에 또는 뭐뭐 없이 뭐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ἐξέβαλον αὐτὸν ἔξω, 그를 바깥으로 내쫓았다. 요게 람다가 하나기 때문에 부정과거고 만약에 미완료 과거 같으면 요게 두 개가 붙겠죠. 다음에 ἐρωτάω, 청하다, 묻다 이런 뜻이고 ναὶ ἐρωτῶ καὶ σέ, 진실로 내가 너에게 묻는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ἐρωτάω가 이렇게 되면 얘가 얘를 잡아먹죠. 그러니까 ἐρωτῶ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다음에 ὄρος, ὄρους, 요 οσ로 끝나는 게 남녀 중 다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ουσ로 되게 되면은 삼변화 명사고 중성이 됩니다. καὶ ὑμνήσαντες ἐξῆλθον, 요것만 보면 ὑμνέω, 여기에서 나온 단어고 찬송하다 이거죠. 그리고 찬송을 하고 나서 ἐξῆλθον, ἐκ 더하기 ἔρχομαι, 그래서 ἐξέρχομαι에서 부정과거고요. ἐξῆλθον εἰς τὸ ὄρος, 찬송을 하고 나서 산으로 갔다. 무슨 산이냐? τὸ ὄρος τῶν ἐλαίων, 올리브의 산, 감람산으로 나아갔다. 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δοκέω, 생각하다, 뭐라고 이제 여기다 이런 얘기인데 τί ὑμῖν δοκεῖ, 너희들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들은 어떤 생각이 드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요것도 단축동사고 θέλημα, θέλεω가 원하다, 그러니까 θέλημα는 뜻, 의지 요런 게 되겠고요. γίνεται τὸ τὸ θέλημά σου 보면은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그런데 요게 주기도문에서도 나오고 마태복음 26장 42절은 똑같지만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ἱεροσόλυμα, 예루살렘이 되겠고요. ἐγγίζουσιν εἰς Ἱεροσόλυμα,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렀다. 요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동사의 변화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δοκέω, 미래가 δόξω, ἔδοξα, 그리고 요 두 개는 없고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가 ἔδοκεν이 되겠습니다. δοκ까지가 어간이 되므로 여기에서 트가 붙으니까 이렇게 δόκτεν, ἔδοκτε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 단어로 ἐρωτάω를 살펴보겠습니다. 알파의 단축동사인데 요게 시그마가 나오니까 ἐρωτήσω, 에타로 길어지죠. 이런 형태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다음에 ἐρωτήσα, 제2시상으로 가게 되면 앞이 길어지고 이렇게 ἐρωτήσα 이렇게 되고 나머지 두 개는 없고 ἐρωτήθην 이렇게 앞이 길어지고 여기가 길어지고 그런 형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λύω야말로 가장 규칙적인 형태인데 λύω, λύσω, ἐλύσα, λέλυκα, λέλυμαι, ἐλύθην 이렇게 바뀌고요. 다음으로 φέρω 한번 살펴보죠. 보면 φέρω, οἴσω, ἐνέγκα, ἐνέγκα 요 형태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 ἐνενώκα, ἐνενέγμαι 요 잘 안 나옵니다. 다음에 ἐνέχθην 요것도 자주 나오고 φέρω, οἴσω, ἐνέγκα 요 세 개 기본적으로 기억해 놓으시고 ἐνέχθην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기억을 하려고 애쓰기보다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ἐνέγκα를 봤을 때 φέρω를 떠올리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φημί도 한번 살펴보죠. φημί는 6가지 주요 형태보다 이렇게 전체 나오는 형태를 살펴보는 게 좋은데 φημί에는 일단 다른 형태가 없어요. 그리고 나오는 거를 전체로 보더라도 φημί고 3인칭 단수가 됐을 때 φησι, 3인칭 복수가 됐을 때 φασι. 근데 이제 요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ἔφη라는 형태예요. 이게 다른 형태가 없이 미완료 과거 능동태로 ἔφη 나오는 게 많고 그 다음에 φησι가 현재의 3인칭 단수다. 그가 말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많다는 얘기죠. 요렇게만 보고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댓보카 15일차 단어들 함께 살펴봤습니다.